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의 김민준 선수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오 번 한성근 선수의 스타트가 빠른 가운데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. 현재 다섯 명, 여섯 명의 선수들이 대열 앞선의 위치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의 김민준 선수가 대열 앞으로 빠르게 이동했습니다. 이 번, 일 번, 삼 번 마지막 턴마크에서 또 다른 변화가 생기게 될지 이 번의 김민준 선수가 생애 첫 대상 진출에서 우승을 넘봅니다. 이 번, 일 번, 삼 번 승자는 이 번 김민준, 이어서 일 번 그리고 삼 번 뒤쪽 사, 육, 오 번까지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, 오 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. 일 번, 오 번 선수가 대열앞선 위치 턴마크를 지나면서 대열앞선 장악할 오 번의 문주엽 선수가 휘감며 그대로 선두 자리를 유지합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향해 가는 여섯 명의 선수들입니다. 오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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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 문주엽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 통과, 결승선 먼저 향합니다. 뒤쪽 일 번 이어서 이 번까지 흐름에 큰 변화가 없는 제삼 경주 승자 바로 오 번 문주엽, 이어서 일 번, 이 번 뒤쪽 사, 육, 삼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 번 오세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. 일 번 오세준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자를 지킬 수 있을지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번에 조성인 선수가 그대로 휘감으면서 선두 자리 위치하면서 단독 선두 이 번 조성인, 오세준 선수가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. 현재 육 번과 일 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. 육 번의 이지수일지 일 번의 오세준 선수일지 이제 마지막 턴마크 통과 이번에 조성인 선수가 시즌 삼십사 승을 눈앞에 두고요. 뒤쪽 사 번 이어서 일 번의 오세준 선수일지 육 번의 이지수 선수일지 삼 위권 접전 이 번 조성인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육 번입니다. 삼, 일 마지막으로 오 번까지 여섯 명의 선수들이 모두 결승선 통과한 제육 경주.